자, 이제 볼게요. 역함수 미분법이다. 잘 봅니다. Y는 fx라고 하는 식이 있다. 맞죠? 됐어요? 이거의 역함수는 뭐야? X는 뭐다? Fy지 않습니까? 오케이. 얘를 갖다 뭐 해야 된다? 이제 미분한다는 거죠. 알겠어요? 여기서 요 식에서 우리는 뭘 구하겠다? Y prime을 새로 구하겠다는 거거든. 알겠지? 오케이. 자, 그럼 미분하면 어떻게 돼? 1은 x에서 미분하는 거니까 어떻게 해서 f prime y 곱하기 y prime 이래?
음,
Y가 해서 미분하고 여기다 y prime 붙여주고 음함수 미분법에서 되겠어요? 돼? 따라서 내가 구하고 싶은 y prime은 뭐다?
F prime F.
F prime y분의 1이다. 오케이? 이거거든요. 자, 얘를 여러분 좀 더 이제 활용을 해보려면 이렇게 적어놓는 게 맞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잘 보세요. 핵심 뭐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f inverse x, 즉 fx의 역함수를 뭐라고 하자? Gx라고 한다면 이렇게 적어놓으세요. 알겠지? G prime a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 하는 건데, 알겠어? G prime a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 하는 거고, 그럼 이걸 원래식 fx를 미분한 거에다가 이렇게 이걸 뒤집을 건데 보이시죠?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는 거야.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이 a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뭐가 들어간다고요? GA, 즉 다시 말해서 그때 y 값이 들어가야 된다고요. Y 값이 들어가야 된다. Y 값이요. GA 값 들어가야 돼. 이 식을 기억하시면 돼요. 네. 원래는 이렇게 해두시고 기억할 때는 이렇게 기억하는 게 적용이 더 쉽습니다. 자, 어딨죠? 이 앞에 거 필수의 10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필수의 이제 11이 중요하다. 보세요. 이거 지운다. 문제는 11번이 나오거든요. 자, fx가 있는데 x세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잖아, 맞지? 됐어요? 필수의 11. 이거의 inverse x가 뭐다? Gx다. 뭐 물어봤어? G prime 1 물어봤잖아, 맞지?
네.
여러분 어떻게 한다? F prime, 그렇죠.
G
G1분의 1을 구하시면 돼요.
음,
되겠어? 네. 오케이. 따라서 자, 봅니다. F prime x는 뭐고? F prime x는 3x 제곱 플러스 2고, 이렇게 난 1이 필요한 거잖아, 맞지? 자, G1은 뭐다?
고등학교 1학년 내용 뭐라고 해야 돼? 여기 얘를 뭐라고 두고? 역함수 고등학교 1학년 역함수에 대한 함수값은 어떻게 구한다? 얘를 뭐라고 둬라? K라고 두고, 자, FK는 얼마다? 1이다 이렇게 하시고, 얘가 1 되는 x값을 구하는 거죠. 그렇지? 0이랑 없어지면 x 묶어내면 x제곱 플러스 2잖아, 맞지?
네.
그럼 이게 0 되는 값은 뭐밖에 없다? 0밖에 없죠. 아, 그럼 k 값은 0이구나. 그럼 g1은 0인 거구나. 그렇지? 하시고 내가 구해야 될 건 뭐다? F prime 0분의 1을 구하는 거죠. 그럼 여기 미분하는 식에다 뭐 넣어라?
0.
0 넣어서 정답은 얼마다? 2분의 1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얘가 나온다, 시험 문제는. 네. 10번은 별로 안 중요합니다. 이런 거는 잘 나오잖아요. 네. 여러분이 해야 될 건 요것만 잘 하시면 돼요. 요렇게 하는 것만 하시면 됩니다. 10번은 넘깁니다. 이런 거 필요 없다. 안 푸셔도 돼. 괜히 더 혼란만 올 뿐이다. 네. 과감히 넘깁니다.
0.
되겠죠? 밑에 있는 걸 쭉쭉쭉 해보시면 돼요.